어이, 여기 와서 처음으로 천구백칠십오 년도 옛날 거예요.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려봤습니다. 남한산성 계곡이고요. 여기 하남시 쪽에 초입에 있는 계곡인데요. 지나가는 길에 한번 돗자리 깔고 놀기 좋은 곳 같은데요. 야, 일단 전원을 켜고 그라운드 밸런스 맞추는 거고요. 뭐가 나오는지 한번 휘둘러 보겠습니다. 십이에 사십삼, 십이에 삼십오에서 삼십칠, 삼십팔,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인데요. 보통 이런 값은 병뚜껑이거나 아니면 오백 원짜리일 수도 있고 십 원짜리일 수도 있거든요. 장갑도 안 가져왔네. 자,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면은 빙고 찾았네요. 역시 예상했던 대로 십이에 삼십칠, 삼십오, 사십칠 값은 아무튼 이런 병뚜껑이었습니다. 병뚜껑은 다시 쓰레기 이왕이면은 다시 묻는 것보다는 쓰레기 휴지통에 넣는 게 낫겠죠? 여기 보시면 머리핀 같은 거 다 보이네요. 다음 삼십오에 사십이 철. 라면을 먹자고. 나 배 안 고픈데 라면 파는 데가 있어?
쓰레기만 갖다 주면 되니까.
그러면 저 라면 먹고 찍겠습니다. 자, 라면을 먹었으니 간단하게 한번 다시 물에 들어가고 싶긴 한데요. 지금 아직 날씨가 어, 잠깐만, 이게 돌이 있네요. 간단하게 뒤집. 못이 엉켜져 있는 거래요. 사람이 좀 있었던 곳은 아무래도 음, 삼십에 사십육 패스, 십이에 십팔을 봤습니다. 한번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뭘 이렇게 많이 여기다가 놨는지 모르겠네요. Oh my god. 풀탭이었네요. 이 반지하고 동전갑하고 비슷한 가장 골칫거리 풀탭. 다시 또 풀탭이 나왔습니다. 십이에 십육이랑 십이에 십팔 전부 다 풀탭이네요. 십이에 십삼이거든요. 육 센티미터. 핀 것들은 웬만하면 다 파는데 참. 오이, 오랜만에 동전이 나왔습니다. 오랜만이 아니고 여기 와서 처음으로. 천구백칠십오 년도 옛날 거예요. 이걸 보시면 잘 보시, 보이시려나요? 자, 백 원짜리 찾은 다음에 백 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하, 동전은 한 개가 아니라 주변에 여러 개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십이에 사십이 병뚜껑. 저기서 백 원이 나올 줄 알았더니 풀탭이었고, 여기선 백 원, 여기서도 풀탭, 풀탭, 뭐 다 풀탭이네요. 병뚜껑이나 쇠나. 그 사람들이 있었던, 어, 돗자리를 깔고 있었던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뭐 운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봐도, 이렇게 <laughs> 봐도 다 운석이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만 봐도 알거든요. 아, 일단 까만 거 자석에 붙고 그런 게 없어 보이죠? 보통 운석에서 가장 중요한 게 그 대기권에서 대기 마찰열로 타는 그 용융각, 영어로는 fusion crust라고 하는 그게 가장 중요해요. 이런 것 따위는 fusion crust가 없겠죠, 당연히. 여기 있는 것도 없고, 여기 있는 것도 없고, 여기 있는 것도 없고, 이런 식으로 층층이 이루어져 있는 것들도 당연히 아니겠고. 다음에는 한번 수중 탐사 도전을. 제가 그 군대를 한강에서 근무를 해서 어, 여러 구에 서른여덟 구의 시체를 건진 기억이 있습니다. 자, 다음 탐사로 이번에는 돗자리를 깔았던 자리 쪽으로 한번. 자, 이 지점 육 센티미터 발견했습니다. 병뚜껑. 이 병뚜껑이 십이에 삼십팔, 사십일 이렇게 되는데 이건 찌그러져 가지고 조금 수치가 풀탭처럼 나왔나 봐요. 이거네, 이거, 이거. 여기 있다. <laughs> 어, 수치가, 수치가 백 원짜리인지?
나온 거야? 진짜로?
어, 백 원짜리네. <laughs> 동전이야?
공전. 어, 이, 이거
<laughs> 역시 동전이었습니다. 십이, 십삼 이 보이시는 콘크리트 작업하는데 묻혔었나봐요.
콘크리트 작업하는.
자, 탐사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